안녕하세요. 중학영문법 3800제 2학년 과정을 처음으로 시작하려고 합니다. 사실은 저는 지금 1학년 과정을 아직도 하고 있는 중인데 2학년 내용에 대한 요청도 조금 있어서 같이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영어 공부 영역이 여러 가지 있죠. 단어도 있고 뭐 문법도 있고 독해도 있고 여러 영역이 있을 텐데 문법은 특히 굉장히 논리적이고 체계적인 분야예요. 그래서 뭐 단어야 저번 뭐 난이도 낮은 단어를 몰랐다고 해도 난이도 높은 단어를 그냥 내가 외우면 그만이고, 독해도 어떤 글 조금 뭐 레벨이 다를 수도 있지만 그냥 오늘 나온 글을 읽으면 그만인데, 사실 문법 같은 경우에는 내가 굉장히 열심히 집중해서 정성을 쏟아서 이해를 하려고 해도 이해가 잘 안 된다면 그 앞에 있는 기본 개념이 이해가 아직 안 돼서 그런 경우가 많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2학년 과정을 만약에 지금 이제 시도를 해서 같이 진행해 보는데 이게 진짜 내가 나름대로 집중을 하고 있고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는데도 이해가 잘 안 된다라고 하면 그 부분에 해당하는 1학년 과정을 먼저 한번 보고 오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2학년 과정도 우리가 1학년 과정 했던 것처럼 처음 시작하는 시간에는 같이 차례를 한번 살펴보려고 해요. 그래서 2학년 과정의 차례가 지금 1단원 챕터 1의 차례는 이렇게 되고요. 1학년은 이제 비교하려고 같이 가져다 놨는데 보면은 2학년 과정하고 1학년 과정하고 제목이랑 구성 같은 게 비슷해요. 그래서 문장의 기초라는 단원이 똑같이 나와 있고요. 그래서 여기서 지금 PSS 1하고 PSS 2로 나눠 있는데 이 부분하고 이 부분이 통하는 게 있고 이 부분하고 이 부분이 통하는 게 있어서 아, 1학년 과정을 이해해야 이제 그 다음에 2학년 과정을 이해하기가 쉽겠다라는 걸 이제 먼저 보여드리고요. 그래서 첫 번째 PSS 1에서 다루고 있는 내용은 어떤 내용이냐면 이거예요. 문장의 종류에 대한 건데 우리가 영어 문장을 5개로 나눠볼 수가 있었죠. 그래서 평서문, 의문문, 명령문, 감탄문, 청유문 이렇게 나눠볼 수가 있었는데 여기 1학년 과정에 보면은 PSS 1-2, 1-3, 1-4, 비동사, 뭐 비동사의 부정문, 일반 동사의 긍정문과 부정문 하는 이 부분이 평서문이에요. 우리 마침표 써서 쓰는 가장 흔히 쓰는 문장 있죠. 근데 그 평서문에 대한 부분이 여기 딱 보면 2학년 과정에서 없는 거 보이시죠? 1학년 때 배워서 다 알지? 이런 거예요. 그래서 지금 2학년 과정에서는 평서문 자체가 아예 빠져있기 때문에 혹시 평서문이 잘 기억이 안 난다, 아니면 알긴 알겠는데 한 번쯤 복습을 해보고 싶다라고 한다면 1학년 과정에 PSS 1-2에서 1-4 부분을 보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거는 잠깐 혹시 이 영상을 따로 보고 오지 않더라도 교재 1학년 거 있으시면 그 내용을 잠깐 훑어보고 시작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왜냐 의문문은 사실은 평서문하고 굉장히 밀접한 관련이 있어요. 그래서 어떤 관련이 있는지는 우리가 다음 시간부터 같이 살펴볼 거지만 아, 여기 부분 평서문을 보고 의문문을 보는 게 좋겠다라는 말씀을 한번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그래서 평서문을 이제 했다라고 생각하면 두 번째 나오는 문장의 종류가 의문문인데 의문문이 굉장히 복잡해요. 그래서 종류가 많기도 하고 세부적으로 나뉘기도 하고 중요하기도 해서 이제 많이 다루고 있는데 일단 1학년 교재에서 보면은 yes, no 의문문, 여기도 yes, no 의문문 있고요. 그리고 부정 의문문이라고 있는데 이 부정 의문문은 여기에 포함해서 설명했어요. 2학년 때는. 그래서 없는 건 아니고요. 그리고 의문사로 시작하는 의문문 여기 나왔던 것을 여기 1-2에서 의문사로 시작하는 의문문 그대로 있고요. 그 다음에 선택 의문문도 여기 있고 부가 의문문은 두 개로 나눠서 여기 있고 그렇게 해서 지금 1학년에 있던 의문문이 거의 다 여기 포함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일단 크게 구성은 같은데 2학년에서 다른 점은 여기에 나오는 내용이 조금 더 이제 깊이 있는 내용으로 나온다는 거. 그래서 왜냐하면 이제 1학년은 이게 첫 단원이었기 때문에 영어 아는 게 없다라고 일단 가정을 해놔서 시제나 조동사 같은 얘기를 할 수가 없었어요. 근데 지금은 이제 1학년 과정 전체를 보고 왔기 때문에 이 의문문을 하면서도 조금 더 깊이 있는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게 된 거니까. 그래서 2학년에서 나오는 의문문은 큰 틀, 제목은 똑같지만 이 내용보단 약간 깊이 있게 들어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1학년 때 나오지 않았었던 의문문이 하나 나오죠. 간접 의문문이라고 해서 이렇게 나오는데 사실 간접 의문문은 처음에 이렇게 딱 접할 때 좀 복잡하게 느껴져요. 그래서 아, 포기하고 싶다 <laughs> 이런 생각이 처음에 들 수도 있는데 굉장히 중요하고 우리가 만약 영어를 실제로 사용한다면 정말 많이 쓰는 의문문의 종류이기도 하기 때문에 포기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서 한번 설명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간접 의문문이 처음 등장하면서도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걸 일단 기억을 해두셔야 됩니다. 그러면 일단 우리 문장의 종류 중에 두 가지를 잠깐 봤어요. 그래서 문장의 종류가 다섯 가지가 있었는데 첫 번째 평서문은 1학년 과정에서 나오고 2학년에서는 나오진 않는다 따로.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의문문인데 그래서 의문문이 이렇게 중요하게 크게 많이 나오고요. 그리고 이제 1학년 과정에서 나왔던 명령문과 청유문, 뭐뭐 해라 아니면 뭐뭐 하자라는 명령문과 청유문은 지금 2학년 과정에서 역시 빠진 거 보이시죠? 그래서 혹시 한번 잠깐 훑어보고 싶다라고 하면 역시 1학년 교재에 가셔서 잠깐 그냥 훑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문장의 종류인 감탄문은 여기 지금 여기도 1학년 교재에도 마지막, 2학년 교재도 마지막에 나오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여기 부분은 감탄문은 사실 뭐 더 깊이 있어지는 것도 아니고 1학년에서 나왔던 그 내용이 거의 그대로 나오니까 한번 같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하면 우리가 이제 문장의 기초라는 챕터 1 단원의 큰 한 단락이 끝나요. 그래서 PSS1은 그 문장의 종류를 다루고 있고요. 그리고 PSS2 얘가 문장의 5형식인데 기억하실지 모르겠어요. 저는 나름대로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이어서 문장의 5형식은 뭐냐면 영어 문장이 수많은 영어 문장이 있잖아요. 정말 많은 영어 문장이 있는데 그것을 한번 패턴으로 정리를 해본다면 일단 영어 문장을 크게 5가지 틀로 분류를 해볼 수가 있대요. 근데 그건 누가 결정하냐면 주어 다음에 쓴 동사가 보통 결정을 하는데 어떤 동사를 쓰느냐에 따라서 그 뒤에 그 뒤에 어떤 걸 써야 되는지가 결정이 돼요. 그래서 그거에 따라서 나눠서 1형식, 2형식, 3형식, 4형식, 5형식 문장을 그렇게 분류를 해놓은 건데 여기 저번에 1학년 때 봤던 것처럼 역시 문장의 5형식이라고 해서 1형식, 2형식, 3형식, 4형식, 5형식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아, 이런 게 형식입니다 라는 설명을 하는 부분이 처음에 나오고요. 그리고 문장의 1형식에 대해서는 사실 설명할 게 그렇게 많지 않아서 따로 다루고 있진 않아요. 그리고 여기 부분이 문장의 2형식에서 2형식은 주어, 동사 다음에 주어를 설명하는 말인 주격 보어를 쓰는 게 2형식인데 역시 구체적인 내용은 다음에 볼게요. 근데 그게 2형식인데 2형식을 쓰게 하는 동사의 종류가 4종류가 있어요. 근데 그 중에서 1학년 때는 우리가 한 종류의 동사 종류만 배웠었다면 이번에는 이제 2학년 때는 2형식을 쓰게 하는 동사 종류 4가지 다 배웁니다. 그래서 2형식에 대한 내용이 지금 PSS 2-2, 2-3에서 조금 자세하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2형식에 대한 내용을 보고 3형식은 또 한번 그렇게 특별하게 다룰 내용이 없어요. 그래서 여기 또 구성이 돼 있지 않고요. 그리고 두 개의 목적어를 필요로 하는 동사, 이게 바로 4형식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혹시 기억하실 수 있는데 주어, 동사, 그 다음에 사람을 보통 쓰는 간접 목적어, 사물을 보통 쓰는 직접 목적어 해서 목적어가 두 개 나오는 것을 우리가 4형식 문장 구조라고 불렀었는데 그 4형식이 나오고요. 여기가 바로 그 4형식에서 3형식으로 전환했던 그 내용도 같이 나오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부분에서 우리가 4형식을 볼 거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1학년 때는 그렇게 하고 끝이었는데 문장의 5형식이 여기 부분 목적격 보어를 필요로 하는 동사 여기 1, 2, 2 부분이 2학년 교재에서 처음 나오는 5형식에 관한 내용입니다. 5형식은 주어, 동사, 그 다음이 목적어, 목적격 보어. 그래서 목적어가 필요하고 그 목적어를 설명해주는 목적격 보어까지가 필요한데 목적격 보어 자리에 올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투부정사가 올 때도 있고 명사나 형용사가 올 수도 있고 동사 원형이 올 수도 있고 그래서 이 부분이 굉장히 문법적으로도 중요하고 우리가 이제 많이 쓰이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가 바로 여러분이 많이 들어오셨던 사역동사, 지각동사 그런 내용이 나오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5형식이 1학년에 나오지 않았던 내용이 이제 자세하게 나오는 부분이니까 조금 더 신경 써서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1학년 때 나온 게 겹쳐서 많이 나오긴 하지만 새로운 부분도 나오고 나왔던 것을 빼기도 하고 했구나 라는 것을 약간 비교해서 보시고 1학년 거를 같이 놓고 빠진 부분은 참고를 해가면서 그리고 나왔던 부분도 이 앞 내용은 안 나왔을 수 있으니까 조금 더 깊이 있는 내용이 이제 2학년에서 나오니까 같이 펼쳐두고 복습을 하면서 보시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별표했던 부분들은 이제 2학년 교재에서 처음으로 나오는 부분이기 때문에 조금 더 신경 써서 한번 같이 볼게요. 그래서 여기까지 이제 전반적인 이 2학년의 챕터 1 어떤 내용이 펼쳐질지를 한번 설명을 해봤고요. 다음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가 내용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2학년 때는 어쨌든 1학년하고 큰 틀은 비슷한데 조금 더 깊이 있는 내용으로 들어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깊이 있는 내용으로 들어간 만큼 재미도 있긴 해요. 그래서 이제 독해할 때 아, 정말 문법이 이렇게 딱딱 맞아 떨어지는구나 라고 확인할 수 있는 부분도 훨씬 넓어지고 이해할 수 있는 문장도 많아지니까 조금 어려워지긴 하지만 조금 더 재미있어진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다음부터 이제 구체적인 내용을 같이 살펴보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전반적인 내용을 한번 살펴봤고 다음 시간에 다시 뵐게요. 오늘도 여기까지 들어주신 거 수고 많으셨습니다.